유독성 낙진, 씨. 일단 우리 애들 낙진 구역을 좀 더 늘려줘야겠죠? 이렇게 늘려주면 되고, 네, 맞아. 이만큼만 늘려주면 돼. 여기 안 쓰고 있으니까. 또 지붕 건설 구역도 여기만 이렇게 해주면, 아, 여기도 이렇게 화장실 연결해줘야 되네. 이렇게 이러면 돼요. 그 애들 전부 낙진 구역하고, 동물들도 낙진 구역하고, 메카는 냅두면 되죠. 냅두고, 캘 수 있는 거 다 캐고, 총도 만들어야 되고, 보급 부품이 꽤 많이 드니까. 아, 근데 저격소총이 그러면 샤프슈터가 들고 있는 게 이걸 거 아니야? 2.5초에 12, 2.5초에 12에 중거리 명중률이 90, 근거리가 100, 장거리는 실질적으로 거의 안 쏜다고 보면 되고, 이것도 괜찮고, 아, 관통력이 90, 그래, 관통력 개높고, 핀, 그러면은 여거 저격소총 만들어야 되네. 명중해도 지금 리스가 헬멧을 끼고 있었는데 헬멧이 바로 터졌잖아요. 관통력이 90이라 갖고 관통해버린 거지. 그래서 머리 바로 뇌 터져서 죽은 거. 근데 이게 돌격소총은 팔을 3번, 관통력 그래도 이거 75야. 개 좋아. 1.5초마다 한 번씩. 1.5초마다 3발, 팔을 3번 쏘니까 총 데미지가 24고. 아, 이것도 제일 좋은데, 이거. 전투소총. 12 3발에 100, 175에 관통력 90. 이게 제일 좋아. 이거 만들자. 사거리도 39야. 이거 만들어야지. 왜 그 저격소총 만드냐? 가격도 저격소총보다 이 전자기 크리스탈을 20개 더 쓰긴 하는데 나머지가 똑같거든요? 그럼 이거 만들지. 저격소총 왜 만드냐? 이 전투소총이 있는데 두 자루 만들어. 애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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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밟고 올 줄 알았더니 한 이쯤 붙어서 아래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문제야. 뭐야, 이거 총 벌써 다 만들었네? 작업량이 150밖에 안 돼? 야, 작업량 실화임? 작업량 엄청 적은데? 작업량 150이면은 하프 작업량이 300이야. 근데 총을 만드는데 작업량이 150이라고? 이게 맞냐? 잘 모르겠어요.
대체적으로 밸런스가 좀 세네요. 좀 오버밸런스다. 적으로 오니까 더 끔찍하긴 한데 오버밸런스가 많네요. 파트리샤 일로 와봐. 오, 뭐야 이거. 소음기 사격, 소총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탄창을 비우기 위해서 한 차례 집중 사격을 수행하면서 크게 증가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거랑 똑같네요. 이거 일단 그냥 사격하면 와, 개 좋은데. 이걸로 하면은 아, 한 번 이렇게 싹 쏘네. 아, 개 좋잖아. 3, 아니, 3이 아니라 대리석 많이 했으니까 여기다가 의료실을 만들게요. 3칸 띄고 14. 여기도 4칸 띄게 되는 건데 여기 선 맞추면 됐지. 이렇게 하고 여기 3칸 띄우고 11 곱하기 11로 아련실을 여기다 만들게요. 이렇게 맞추고 여기를 아련실, 여기는 의료실, 나중에 여기 늘린 다음에 여기다 메카노이드실을 만들게요. 일단 항균 바닥하고 유독성 낙진 끝났네요. 아, 돈 없어서 이거 못 가네. 유독성 낙진 끝났다 얘들아. 제한 없음. 그리고 이제 애들 집안구역 걸어놓고 루페리가 디아블로스 또 불러요. 그럼 애들 밥 먹고 일어나서 슬슬 활동할 때쯤에 공격할 테니까 여기 왔죠? 디아블로스랑 뭐 이것저것들 옵니다. 그리고 공격 오죠? 그리고 너 솔저까지. 아, 마구잡이로 쏴버리기. 야, 얘는 뭐야? 아, 루페리 쓰러졌네. 얘들아 빠지고 루페리 왜? 아, 루페리 구조. 아, 쏜다. 어? 아, 이 문 닫혀서 안 쏘는구나. 다행이다. 아, 좋아라. 유키린이 치료하고 진짜. 일단 밀리터랑 뭐야, 얘는 왜 뒤로 가냐? 왜 다시 뒤로 갔는지 모르겠네. 응, 디아블로스 다시 쏠 거야. 잡았다. 너무 무서워라, 씨. 일단 루페리 다시 치료했고요. 폐가 터졌네. 전력도 넣고 달아주고, 바닥은 안 깔아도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요거 배양기랑 이런 거 다 옮기면은 조립 작업대도 하나 더 놔주고, 제작실과 충전실을 나누면은 충전실까지 안에 다 넣어버리면 거예요. 여기다가 충전실도 넣어버릴 거라서. 간격이라는 게 뭐 넓을 수도 있고 좁을 수도 있죠. 최소 간격만 어느 정도 맞춰주면은, 여기도 간격 안 맞아요. 여기는 이렇게 간격이 돼 있고 여기는 간격이 또 이렇게 맞아. 그래가지고 간격이 달라요. 근데 대충 멀리서 보면은 간격 비슷해 보이거든. 파비아 기갑부대. 저런 파비아 기갑부대가 잠시 뒤 공격합니다. 전부 파비아 soldier, soldier, soldier. Sentinel도 있네요. Sentinel도 있고, Sentinel이랑 파비아 그것들이 있어요. 일단 루페리는 쓰러지면 안 되니까, 쓰러지면 이게 파비아 솔저를 못 쓰잖아? 아, 루페리는 좀 집 안에 있는 걸로 하고, 아니, 왜 만들다 마냐? 아, 집안 구역을 안 늘려놨구나 내가. 아, 공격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오고, 머시니스트도 와. 아, 솔저야. 솔저 앞으로. 왜냐하면은 얘가 수류탄 투척을 대신 맞을 거야. 아, 근데 조금 아프다. 근데 오히려 이게 나아. 왜냐하면은 이렇게 몸빵하고, 아, 페퍼민트랑 패트리샤가 맞으니까 다행이지.
아, 패트리샤 쓰러졌다. 야, 얘들아 빼라. 나머지는 킬존이 열심히 해주길 바랄게요. 아, 개 아프네. 예, 민초니까 다행인 거지. 로즈마리도 큰 위험 없네, 다행히. 나머지는 여기 함정이 알아서 해줄 거고. 얘는 뭔데 계속 저러고 있냐. 얘들이 총이 센 거지 몸이 센 건 아니긴 하네. 신경마비. 맞아. 신경마비. 10%인데요? 10%, 10%. 10%는 괜찮아. 맞으면은 늘어나는 걸 거 아니야, 어차피. 오, 쉣. 마로 존나 아픈데? 그, 어딨어? 머시니스트. 잡았다. 어야, 마로야. 와. 아, 왜 이렇게 세? 와, 진짜, 마로 죽었고, 지금 패트리샤 죽었고, 6킬인 신경마비 80%? 와, 너무 심각한데, 우리? 센티널 너무 센데. 내가 쓸 때는 왜 이렇게 약하냐? 얘네들 여기서 하나도 못 막았어. 우리 애들 그냥 왜 다 주워 터지는데, 우리는? 우리가 뭐 수가 부족한 것도 아니야. 수는 우리가 더 많았어. 아, 지금 당장 치료가 가능한 게 민초마녀가 당장 치료하고, 의식이 최대 20으로 돼 있어가지고 빨리 낫기만 하면 될 거예요. 이게 신경마비 떨어지잖아. 치료받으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하다. 마루도 죽었어. 마루 우리 정착지에 처음으로 온 그 초창기 어린인데 지금은 어른이 되었지만 아무튼 죽었어. 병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로즈마리 죽었는데?
아니, 신경마비 줄어들고 있었잖아. 왜 죽어? 줄어들고 있잖아. 의식 40%. 아니, 신경마비 의식이 0%가 될 만큼 위험한 건 없었는데? 혈액 손실 가벼움도 있었긴 했는데 그거 말고는 괜찮았는데? 이해가 안 되네? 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악명이 높구나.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냥 터져버리네. 애들 수를 늘릴 수가 없다. 야, 파비아는 파비아 겁나 많이 만들어서 그냥 상대하는 수밖에 없겠는데 문제는 우리도 젖터지고 있다는 거지. 수송포드로 쿠린 빈민가 고아 엔도? 자연 치유되면서 일정 확률로 사망이면 쓰레기 같은 데 너무. 그냥 쿠린이고요. 렌도가 아니라 키쿠잖아. 일단 데려오죠. 지금은 한 명이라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키린이 그 응급처치. 우리 그 로즈마리 죽어갖고 로즈마리가 치료가 굉장히 높은 친구였는데 뭐 민초마저도 치료가 높긴 하네. 그래도 아군 죽은 거는 너무 슬픈데. 이게 맞니? 그 자기 얻은 애가 없는데 <laughs> 왜 만들었지 이거? 생각해보니까 Lrys 죽어가지고 필요가 없는데 왜 만들었을까? 리스를 기리는 뭐 그런 거였던 걸까? 무덤에서 림을 살릴 기술? 그거는 부활혈청밖에 답이 없긴 하죠, 무조건. 근데 부활혈청도 임무가 떠야지 뭘 받든가 말든가 하는 거라서 이 임무 뜨면은 눈 뒤집혀서 하죠. 너무 심각한 꽤나 힘든 미션이라도 눈물을 머금고 할 텐데 그걸 안 주네.
아, 즉시 공격의 임프 애들이고, 집안구역하고, 일단 우리 총을 어쩔 수 없어. 루페리도 들고 유키린도 들어야 돼. 유키린은 총을 잘 못 쓰지만 아무튼 총 쓰렴. 총 들고. 존나 못 써. 얘도 지금 함정 밟고 죽은 거잖아. 총을 몇 발을 쏘는데 죽이질 못해. 일단 얘네들 중에서 데려올 수 있을 만한 애. 이런 애가 좋아. 아, 근데 진짜 순수주의자네. 순수주의자는 조금 그런데 얘는 못 데려오고. 헤이즈, 격투, 나태, 조리 잘하는데 얘는 진짜 전투로밖에 못 쓰는데 얘가 제일 나아요. 나이가 약간 있지만 뭐 사격 격투를 굉장히 잘해갖고 그냥 일단 데려와 보자. 키쿠가 들어왔습니다. 전 한국어 패치 해줘야겠죠. 키쿠, 키쿠야. 키쿠는 뭐 채굴 조리에 약간 있고 뭐 연구 잘하는데 일단 총부터 들려주죠. 전투 소총이 한 자루 더 있지 않았나? 아닌가? 아, 이거 껴. 전투 소총 세 자루가 끝이었다. 좀 들려주고 얘 이제 곧 들어오겠죠? 들어왔다. 로브라는 애가 왔고요. 아, 맞다. 얘도 채굴해주지? 로브. 얘도 채굴할 줄 아는 애라 갖고. 아, 그리고 한번 거래 한번 갔다 오자. 페퍼민트가 갔다 오는 걸로 하고, 민초랑 이거 민뭉이까지 가져가요. 민뭉이도 이거 최대 용량이 오르기 때문에. 그리고 돈도 다 가져가. 플라스틸과 강철을 구매할 겁니다.
금방 가네. 강철 봐봐, 무거운 거. 무거워서 다 못 사. 일단 플라스틱을 좀 사고 나머지 무게에 강철을 좀 구매하는 걸로. 300개 살 수 있니? 300개 살 수 있네. 정충정분 사자. 그리고 은 무게가 줄어서 이게 줄었거든요. 그만큼 그 강철을 좀 더 사는 걸로. 너무 힘들다. 에이, 메카노이드 전투기지. 애들 집안구역으로 일단 해놔요. 보자. 불안정한 발전기가 하나 있고요. 터지면은 제조기가 터지겠네. 그리고 뭐 큰 건 없어요. 연막살 보기에다가 낙하시도기 하나 있고 메카는 그렇게 많이 안 오겠네요. 일단 집안에서 물건 정리하고 샤프슈터, 잠깐만, 페리가 지금 배양 작업 바로 하고, 일단 얘한테 줄 총을 하나, 저거 하나, 저거 저격소 좀 주고, 로브가 사격 자니까 이거 들어. 발사. 일단 우리 애들 보고 이걸 못 맞추네. 일단 우리 애들 수는 많죠? 이제 한다. 불안정한 아니 왜 이렇게 못 쏴? 아, 충전 사격이라는 게 있네. 관통력을 증가시킨대.
수연 타격이라는 게 있구나. 이거 맞아서 애들 죽었나 보다. 추가로 에너지를 충전해서 탄환을 전자기력으로 가속, 관통력을 증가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애들이 죽은 것 같기도 한데. 아, 드디어 인페르노 포탄만 이제 쏘면 되겠다. 로브야. 아, 됐다. 얘는 여기에 맡겨요. 아, 드디어. 이거는 파비아가 쏘는 걸로 하죠. 어우, 솔저 아픈 것 봐. 엄폐하고 쏴라. 명령 범위 벗어났다고 이걸 못 쏜다고? 이거 좀 이상한데. 원래 쏠 수 있지 않나? 명령 범위랑 상관없이 사거리에 있으면은 도망가고 하나. 오, 각이잖아. 장기 부패? 뭐야? 감염? 이거 뭔데? 장기 부패 감염증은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니, 뭐야 이게? 처음 봐. 이런 게 있어? 퇴행성 불치병. 생체공학이나 다른 장기로 대체하세요. 근데 심장인데 미친놈아. 심장이잖아. 팔다리랑 다른 게 아니라 심장이잖아. 어서 오시고. 장기 부패 뭐 이거 모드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잠깐만 검색 좀 하고 올게요. 아노말리 DLC 문제라는데 이거? 나 아노말리 이벤트 비활성화 하지 않았냐? 카이나나? 아노말리 이벤트 비활성화 했잖아. 실체 아니라고 그러는 건가? 나 머리 아파. 일단 연구를 유지장치로 바꿀게요. 언제 애가 문제 생겨서 죽을지를 몰라갖고 내가 처음 보는 질병이라서 결국엔 가벼움인데 이게 점점 해서 100% 되면 뒤지는 거잖아 이거. 결국에는 이거 100% 되면은. 그러면 우리 그 고대강까지만 할까? 고대강까지 하면은 여기 안에서 심장도 얻을 수 있을 거야.
어우, 들어와. 옥스캐리온이다. 캐리온. 애들이 여기서 몸빵 해줄 거고. 아, 하나 살아남았네. 보우맨이고요. 뭐야? 망령투명화 갖고 있는데 얜? 희약적의 대단한 기억력에 사격 좋은데? 얘 심장 뽑기 아까운데 얘는? 연구도 잘하고. 심장 뽑기 아깝네. 얘네들은 다 죽어버렸고. 나이가 좀 있긴 한데 아노말리가 꺼져 있으니까 응급처치 먼저 하고요. 아, 얘가 움직여도 응급처치가 안 된다. 아, 한 번 했어요. 일단 포획하고. 걸작 해병대가 못 나왔다. 개꿀? 그리고 애들 옷 좀 벗겨서 갑옷 좋은 것 좀 얻고, 쿠린 돌격소총 뭐 생체인증이네. 이런 것도 있고. 아, 보호맨의 저항심이 낮아갖고 총은 잘 쏘거든요. 애가 희약적이고 사격도 잘 쏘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아깝거든요. 나이가 58이라 갖고 지금부터도 막 갑자기 척추 막 휘고 그럴 수 있어갖고 요통, 근데 척추가 있어서 요통 같은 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애매하네. 자, 그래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Lrys의 정착지는 관 5개를 받아버렸습니다. 애들이 너무나도 강력하고 또 지금 얘는 없어졌는데 신경마비를 좀 심하게 받았을 때 70%고 치료 다 했다고, 아 그래도 이제 죽지는 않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신경마비로 죽어버려갖고 진짜 당황스럽긴 해요. 신경마비를 치료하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리고 파비아도 이게 점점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거 샤프슈터도 이제 2마리고 솔저도 하나 있고, 우리 애들도 일단 싸우긴 해야 돼요. 수가 모자라서 다 싸워야 되긴 하는데.
그래서 우리 애들 점점 튼튼해질 거고, 키쿠는 지금 anomaly 이벤트 비활성화한 것 같은데 장기 부패가 걸려가지고 점점 아프긴 한데, 누군가라도 오면은 최대한 빠르게 심장 하나 적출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연구하고 있거든요. 유지장치? 그러면은 심장 유지장치를 만들어가지고 이걸로 할 겁니다. 잃어버린 심장을 대체하는 거예요. 부활혈청 임무가 빨리 와서 리스를 좀 살리고 다른 애들도 좀 살리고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슬픈 이야기잖아. 그렇게 하면서 오늘 림월드 여기까지 하고 저장을 주 메뉴 이동하기.